와, 와,
アムロ、ガンダム、来ます。
와. 위키, 위키.
어이, 뭐야.
위키피규어의 스카이러너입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자, size does matter라는 말이 있죠. 고래로 큰 것, 대물에 대한 인류의 갈망은 본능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모든 분야에서 크고 거대한 무언가를 좋아하고 만들어왔죠. 그리고 그렇게 큰 것을 좋아하는 인류의 본성은 건프라 건담 모델에서도 발현됐던 바 있으니 심지어 요즘은 이런 것도 나오고 있죠. 비라이센스 제품이라 언급하진 않겠습니다만. 해서 오늘은 크고 거대한 건담을 비롯한 모빌 슈트, 모형, top7을 짚어보면서요. 언젠가 돈 많이 벌어서 나도 저거 사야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순위는 그냥 제 생각나는 순서예요. 1등 빼고. 7위 DX 초합금 RX78F00 요코하마 건담. 지금은 볼 수 없는 사상 초유의 1대1 실물 사이즈의 움직이는 건담, 일명 요코하마 건담을요, 다룬 다양한 모형화 중에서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바로 완성품으로 출시된 DX 초합금 RX78F00 건담이죠. 사이즈는 PG를 가볍게 넘는 1:48 메가 사이즈에 육박하는 데다가요, 실물 1:1 건담을 내부 골조부터 무려 메탈 프레임으로 거의 유사하게 재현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거대한 본체에 맞추어서 실제로 만들어진 적은 없지만 설정상의 각종 무장들도 갖추고 있는 데다가요, 함께 디스플레이할 수 있는 건담 독까지 포함하고 있는 볼륨감 넘치는 구성, 또 본체 곳곳에 LED 발광 기믹이 내장되어 있는데 여기까지는 그냥 맛배기였습니다. 이 제품의 진가는 바로 사운드 기믹인데요. 그냥 버튼을 누르면 명대사가 나오거나 효과음이 뿅뿅하거나 BGM이 흐르는 게 아니라 적외선 센서를 통해서 LED가 시퀀스 기믹으로 사운드에 맞춰서 전개되는 신박하고 신기하고 웅장한 기능이 담겨있는 겁니다. 짧게 보시죠.
ガンダム起動準備完了。ガンダムの各部干渉はクリアです。
コードレ緊急事態、緊急事態。
ガンダム
メインシステムが回復しました。
ガンダム起動。
와, 네, 이렇게 무려 10분에 달하는 길이의 LED와 사운드 기믹의 연동 연출. 반다이는 이걸 빛과 소리의 인장감이라고 표현했었던 적도 있었죠. 자, 그런 매력적인 기믹을 갖추고 있는데 다만 움직이는 건담을 만들었는데 움직이진 않아요. 가동도 좀 그래. 대신 건담 빨래 널기는 가능합니다. 6위 점보 그레이드 제타. 2024년 꽤 높은 인기를 끌었던 그 퍼스트 건담이 있었죠. 1:35 스케일로 알려진 그런데 같은 사이즈의 오피셜 제품이 또 있습니다. 바로 반다이 점보 그레이드 건담 제품인데요. plamodel은 아니고 대형 사이즈인 만큼 속은 가득 채우지 않은 소프트비니 소프비 완성품으로 출시된 제품이죠. 대략 메가 사이즈의 2배 체감 느낌? 그 중에서도 가장 크고 인기가 높은 것이 바로 제타 건담. 기본적으로 프로포션부터가 MG 2.0을 기반으로 한 만큼요, 기존의 점보 그레이드 제품들에 비해서 세련된 인상이 있습니다. 또 제타 건담 자체도 퍼스트 건담 대비 살짝 큰 부분이 있어서 높이는 근 60cm, 소프비라고는 해도 이 정도 사이즈면 무게감이 있기도 하죠. 물론 디테일 부분에 있어서는 먹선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썰렁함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와중에도 아주 약간의 데칼들이 그나마 리얼 향을 풍겨주는 모습이 있기도 합니다. 포즈는 포기하시고 무장은 들려줄 순 있고요. 나름 그래도 제타 건담인 만큼 변신 기믹을 갖추고 있습니다. 완전 변형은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진 점보 그레이드. 아, 뉴건담까진 나와주지.
アクシズのノズルには接近させん。
5위 메탈 스트럭처 사자비. 네, 뭐 두말할 필요가 없는 현세대 건담 완성품의 끝판왕 메탈 스트럭처. 그 중에서도 뭐 뉴건담이나 또 언젠가 나올지 모르는 건담 마크2보다 한층 더 굉장한 볼륨감을 자랑하는 메탈 스트럭처 사자비 되시겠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도 여전히 건담 그리고 로봇을 좋아하는 많은 분들의 워너비가 되고 있는 아이템이기도 한데요. 사이즈는 비록 앞서의 제품들보다 좀 작은 평범한 1대 60 스케일이지만 사자비 특유의 볼륨감에다가 모빌 슈트의 구조를 해석, 분해 그리고 재구축의 과정을 통해서 만들었다는 섬세한 만듦새, 디테일에 있어서만큼은 오늘의 모든 제품을 통틀어서 가장 압도적인 제품이 됩니다. 구석구석 하나하나 즐겨보자면 정말 시간이 모자라다는 말이 실감이 날 정도죠. 그리고 출시 이후로 지금까지 정가에 사는 것을 꿈꿀 수 없는 안타까운 제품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제품에 대해서도 프로포션이 좀 덜 납작했으면 좋겠다든가 페인팅이 마감이 이 고급진 맛이 좀 덜한 것 같아, 이 가격이면 이 정도까지는 뭐 블라 블라 등등의 이야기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세상의 모든 것은 완벽할 수 없고요. 우리는 그저 주어진 것에서 최선을 선택하게 됩니다. 결국 현존 최고의 사자비라는 점은 당연히 정품 한정. 4위 HGUC 덴드로비움. 건담월드에서 가장 큰 모빌 슈트, 모빌아머는 아니지만요, 가장 큰 애 중에서 가장 유명한 애 라고 한다면 단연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된장, 덴드로비움입니다. HGUC 덴드로비움, 앞서의 제품들이 원래 크다기보다는 스케일이 커져서 커진 케이스라고 본다면요, 이 모델은 그냥 말 그대로 원래 큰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02년에 출시하면서 이제는 20년이 훌쩍 넘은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바라보는 눈높이에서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그 당시 기준으로 어떻게든 이 안정성과 모델의 완성을 위해서 고민한 흔적이 보이는 소재와 구성, 각종 파츠들의 배치, 그리고 이 캐릭터적인 측면에서 보자면은 덴드로비움과 스테이맨의 결합이라는 컨셉부터 시작해서요. 각종 컨테이너와 무장들의 연출, 그래서 단순히 크기가 큰 것이 아니라 원래 거대한 것을 이렇게 축소했지만 그것이 여전히 크다라는 점을 체험한다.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독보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 되시겠습니다. 노예질은 안 되겠지. 3위 HGUC 네오지옹. 기동전사 건담 유니콘에 등장했던 거대한 모빌아머 네오지옹. 지옹의 이름과 덴드로비움의 구조와 알파질의 위용을 샤아의 붉은 컬러로 마무리한 또 하나의 대물이죠. 본래 설정상 100m가 훌쩍 넘는 크기의 모델인데 그것을 HGUC 1대 144 스케일로 축소하면서 근 90cm에 육박하는 정말 굉장한 볼륨의 제품이 되었습니다. 특히 같은 스케일에서 길이 자체는 덴드로비움이 더 길긴 하지만요. 주포 자체에 의존했던 그것에 비해서 밸런스 있게 동체 자체가 크다는 점, 그리고 앞뒤 길이가 아니라 위아래로 크다는 점 때문에요. 스탠딩에서 이 사이즈를 고스란히 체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도 합니다. 이 크기, 존재감. 다만 장점은 여기까지. 구현이나 기믹에 있어서는 앞서 덴짱에 비해서도 또 유사한 다른 모델에 비해서도 아쉬움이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뭐 개인적으로는요, 시난주의 분리결합, 그 상대적 사이즈감 등등을 이 정도로 체감하는 것만으로도 이 제품은 할 일 다 했다 생각해요. 거대한 propellant 탱크는 제외한 채 디스플레이도 가능하고, 그리고 푸반, 확장 사이코 샤드 이펙트 유닛을 사용하면은 야, 이펙트만 해도 60cm가 넘는데 더 미친 사이즈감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2위 프리덤 건담 1대 12 스케일 버스트. 기동전사 건담, 건프라, 메탈빌드, 로보톤, 메탈 콤포짓, 기타 등등 정말 많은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저 대륙과 만나면서 대륙을 위해서 출시된 유니크한 상품들도 있는데요. 그 중 하나가 바로 이 2021년 중국 상해에서 공개됐던 실제 1대1 사이즈의 프리덤 건담의 형태를 고스란히 1대12 스케일로 축소 반신상으로 제작한 중국 한정 프리덤 건담 버스트가 되겠습니다. 150개 한정으로 출시되면서 1대 프리덤의 포즈를 고스란히 상체만 재현하고 있는 이 제품은요. 길이, 높이, 폭 모두 1m에 달하는 굉장한 볼륨감에 가격 역시 굉장한데요. 사이즈에 비하면 좋은 건가? 원본의 3D 데이터를 고스란히 사용했다. 그리고 여러가지 LED gimmick으로 특유의 분위기를 재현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만 뭐 상체만 있는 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1대 24 스케일의 스태츄. 여기도 뭐 높이 한 74cm 정도 되고요. 가격도 앞에 비하면 저렴한 편이에요. 아니면 뭐 현실적으로는 이런 head only 제품으로 만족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다. 그리고 대망의 1위는 이걸 샀어야 되는데.
HY2M 1대 12 스케일 퍼스트 건담. 자, 건담을 좋아하는 분이라면요. 나만 그런가? 세상에 존재하는 실제 사이즈 입상들도 있지만 집에서 꿈꿀 수 있는, 소장할 수 있는 선에서 가장 큰 사이즈의 건담을 갖고 싶다. 바로 HY2M 1대 12 스케일 퍼스트 건담입니다. 앞서 jumbo grade가 크네 어떻네 했지만요. 대략 종아리 parts 하나만 해도 jumbo grade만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이 제품은 설정상 18m의 건담을 1대 12 스케일로 만들고 있습니다. 버스트도 아니고 full size다 보니까 전체 높이가 약 150cm, 평균적인 성인 여성보다 약간 작은 크기의 사이즈가 되죠. 게다가 좌우 볼륨은 사람보다 더 크니까요. 그냥 대략 사람만한 건담이다 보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물론 그 모습은 RG만큼 세련되지 않았고 MG 2.0, 로보톤처럼 구수함이 담긴 것도 아니지만요. 저 구판 PG가 그랬듯이 그냥 딱 standard, normal, 평균적으로 전세대를 거쳐서 사람들이 기억하는 퍼스트 건담의 그 느낌 그 자체에 가장 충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플러스 LED와 사운드 gimmick까지 갖추고 있는데, 근데 지금도 작동하는 모델이 남아있나는 모르겠다. 아무튼 이걸 그때 샀어야 되는데요. 지금은 가격이 뭐 구할 수도 없고, 같은 스케일이 자쿠까지 소장할 수 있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것 같은 하이퍼 하이브리드 모델. 이 모델도 어느덧 출시한 지 20주년이 돼가는데요. 어떻게 다시 발매 좀. HY2M 퍼스트 건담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건담계 대표적인 대물 모델, 키트들을 살펴봤습니다. 사실 저는 어릴 때는요, 이렇게 크고 비싸고 하지만 디테일은 별로 없잖아, 이런 모델들에는 관심을 크게 갖지 않았어요. 둘 데도 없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사람의 취향이 또 바뀌죠. 또 사이즈는 진짜 matter인 게 맞는 게, 이런 대물 모델들은요, 지나놓고 보면은 자주 많이 나오지도 못하고, 그렇다 보니 시간이 지나면 구하는 것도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오늘 이후부터는 앞으로 나오는 대물들을 하나도 놓치지 말아야겠다 라는 다짐을 하면서, 파실 분 어떻게 좀 싸게 안 되려나? 그럼 또 다른 top 시리즈로 다시 뵙겠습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